제임스 클러크 맥스웰이 방정식을 만든 목적에 대한 Q&A를 받았다. 맥스웰은 네 가지 전기와 자기 현상을 수학적 공식으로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. 이유는 모두가 보기 쉽게 계산하고 적용하기 편하게 하려고요. 전기 가우스 법칙은 전하를 감싸는 닫힌 곡면을 통과하는 전기장의 총량은 그 안에 있는 전하에 비례한다를 이렇게 표현하고요. 자기 가우스 법칙, 자석의 N극과 S극은 항상 쌍으로 나타나고 자기력선은 절대 끊기지 않는다를 이렇게 나타내고요. 패러데이 법칙, 도선에 변화하는 자기장을 가로지르면 그 안에 전기가 생긴다. 그 크기는 자기선속의 변화율에 비례한다를 이렇게 나타냈고요. 앙페르의 법칙, 닫힌 경로를 따라 측정한 자기장은 그 경로를 지나는 전류에 비례한다를 이렇게 나타냈습니다. 맥스웰은 이 모든 걸 하나의 수학 언어로 묶었습니다. 그 덕분에 우리는 전자기파, 빛, 전기회로, 그리고 무선통신까지 계산할 수 있게 된 건데, 이걸 말로 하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.